월산대군은 왕세자 시절 죽어 나중에 추존된 덕종의 맏아들이며 성종의 형입니다. 이름은 정이며 왕세자로 책봉된 아버지가 1457년 죽자 할아버지인 세조의 사랑을 받으며 궁중에서 자랐다고 합니다. 1460년 월산군에 봉해졌고 1468년 동생 잘산군과 함께 현록대부가 되었다고 합니다. 월산대군은 권력을 탐하지 않았고 동생을 택한 할머니의 결정을 원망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는 서책을 가까이 하고 문장에 뛰어났으며 교우 관계를 함부로 맺지 않고 합정동 망원정이나 고향 북촌에 별장을 두고 야심 없이 풍류를 즐겼다고 합니다. 1488년 월산대군이 죽고 성종이 화공에게 형의 초상화를 그리도록 명했다고 합니다. 월산대군 사당은 그의 신위를 모신 사당입니다. 처음 창건된 연대는 정확히 알 수 없으나 1963년 이전에 건립된 것으로 보이며 현재 건물은 1786년 중수한 것이라고 합니다. 이곳에 영조가 직접 석광사라는 현판을 하사하셨다고 하며 월산대군 사당은 경기도 문화재 자료 제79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사당 앞에는 보호수인 회화나무가 있고 주변에는 덕풍군과 팔인군의 후손의 묘가 있다고 합니다. 월산대군 사당에서 호국로와 수도권 제1순환고속도로를 지나면 월산대군 묘와 신도비가 있습니다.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바로 보이는 묘가 월산대군 묘가 아니고 뒤쪽에 신도비와 그 옆에 있는 묘가 월산대군의 묘라고 합니다.
월산대군 묘 앞에는 묘비, 상석, 향로석, 장명등, 그리고 좌우에는 망주석과 문인석을 두었고 신도비는 90cm 높이의 이수와 장방형의 비좌를 갖추었는데 판독하기 어려울 정도로 마모되어 있다고 합니다. 월산대군의 묘 뒤쪽으로는 부인 순천 박씨의 봉분이 있으며 월산대군 묘는 특이한 게 두 가지 있는데 하나는 일반 왕들의 봉분이 남향이거나 동향인 것과 달리 북향을 하고 있다고 하고 다른 하나는 신도비의 월산이라는 글자를 상형 문자로 표기했다고 합니다. 월산대군 묘 하단에 있는 묘는 월산대군의 현손인 이호인의 묘라고 합니다. 묘비에는 조선국 사헌부 감찰 이공호 인지묘라고 쓰여 있다고 합니다. 봉분 앞에는 상석, 묘비, 망주석과 문인석이 각각 좌우에 들어서 있다고 합니다. 월산대군 묘와 신도비는 고양시 향토문화재 제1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왕이 되지 못한 왕위 계승 서열 1위였던 월산대군. 하지만 월산대군은 정치 권력을 내려놓고 자연에서 시를 짓고 책을 읽으며 살았다고 합니다. 왕자의 난과 계유정난, 중종 반정, 인조 반정으로 왕위에 오르려고 했던 다른 왕들과 달리 권력을 탐하지 않았던 월산대군. 월산대군 사당과 묘, 신도비는 경기도 고양시 신원동에 자리하고 있습니다.